서울 서초을의 신동욱입니다. 그 정영학 씨나 어, 배상윤 씨는 범죄 혐의자가 맞죠, 이분들.
뭐 수사 재판 중에 있으신 분들입니다.
재판 중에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 또 해외로 도피했다가 들어오신 분이기도 한데 이런 분들이 최근 들어서 언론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물론 어, 수사해서 그 부분이 밝혀지면 어, 그 부분도 뭐 중요한 어, 증거가 되는데 이게 지금 그 수사 재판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그 언론 플레이, 언론에서 하는 얘기들이 그게 그렇게 그, 그 뭐 수용할 만한 그런 얘기들입니까?
어, 현재 수사 재판 중인 대상자이시고요.
비중 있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배상윤 씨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해외에 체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좀 본질적인 예, 내용 좀 여쭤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그 진술인으로 나오신 김예원 변호사 같은 경우에 현장에서 이제 그 소수자 인권 보호에 어, 변호를 하시는 분인데 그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지금 그 일 차 그, 어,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에 현장에서 정말 많은 약자들이 그 호소가 공중으로 사라지고 있다. 어, 정말 이거는 이런 어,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졸속으로 어, 검찰개혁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부분 저도 개인적으로 공감을 합니다만 이게 졸속으로 막 진행됐을 경우에 그 중간에 부작용이 너무 큰데 그 부작용이 어디에서 오는 건지조차도 잘못하면 나중에 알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저희 같이 정책 결정하는 사람들은 이론적으로 책상에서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현장에서 지금 바로 보신 분이 어, 정말 많은 분들이 그 피해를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 법무부에서 뭐 이렇게 그 보고 저 일 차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에 부작용 이런 것들 조사한 거 있습니까?
그 일 차 수사권 조정 이후에 형사사건 처리에 절, 형사사건 처리의 시간이 상당히 지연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점들에 대해서는 자체적으로 검토한 부분들은 진행해 왔었습니다.
예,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 혹시 보고서 있으면 나중에 좀 제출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검찰 개혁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어, 지금 특검이 하는 수사를 보니까 어, 과거 검찰보다 굉장히 잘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표현들을 쓰고 어, 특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재판에 대해서 수사에 대해서 어, 특검이 잘하니까 어, 검찰 개혁 필요하다 이제 이 논리가 물론 정치적 논리일 수는 있, 있겠으나 이게 뒤집어 표현하면 지금 어, 추진하는 검찰 개혁이 우리 국민들의 인권 보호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추진되는 것이 아니고 어, 그야말로 정치적 목적에서 어, 추진되는 검찰 개혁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어, 반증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저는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검찰 개혁이 되어야지 이렇게 특정한 어, 사례를 가지고 그러니까 어, 검찰은 개혁해야 된다. 이거 좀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그 어, 지금 제도 아까 이제 네 분의 진술인들도 이게 지금 완벽하게 설계된 건 아닌 것 같다. 현실적으로 벌어질 수 있는 어, 그 절차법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어, 보완을 하는 것이 분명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우리 법무부 입장은 어, 이게 부족하더라도 어, 속도 빨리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이게 우리 국민들의 인권 보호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꾸 정치적인 지금 벌어지고 있는 특검 수사 이런 것만 갖다 대면 그렇기 때문에 빨리 검찰 때려잡아야 된다 이런 논리가 가능하지만, 그러나 길게 보면 이 사건이 끝나고 나면 이 문제는 결국 우리 국민들의 인권 보호와 관련된 문제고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큰 혼란을 겪을 수 있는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우리가 완벽하게 설계하고 논의하고 해외 사례들을 보면 몇 년씩도 논의합니다. 이게 그렇게 저, 어, 급하게 서두를 일은 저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저 법무부 입장은 정확히 뭡니까? 지금 그 대통령 말씀대로 추석 전에 무슨 결론을 내는 게 우리 법무부 입장입니까?
저 형사사법제도는 사실 국민의 대표자인 지금 국회에서 결정해 주셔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시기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국민들께서 지금 개혁된 이 형사사법제도에 있어서 효용, 효용과 편익 등 나아지는 부분들이 있다고 느끼셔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알겠습니다.
이런 공백들에 대해서 저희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알겠고요. 이제 시간이 없어서요. 지금 그 검찰의 그 수사권 완전 박탈하고 기소권만 두겠다고 그러는데, 그런 논리라면 공수처도 마찬가지로 해야 되고 지금 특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사해가지고 본인들이 왜 기소합니까? 그런데 이거는 공수처와 특검이 잘 아시잖아요. 어떻게 그, 그동안 해왔고 공수처는 특히 굉장히 친민주당적 성향으로 수사해왔다는 것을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특정 정치 세력에 봉사하면 수사권, 기소권 다 주고 그거 아니면 박탈합니까?
제가 다른 수사기관의 평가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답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